초등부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재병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우리 모든 섬김의 교회 초등부 친구들 되길 소망해요. 특별히 오늘 어린이 주일이에요. 더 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내 마음 하나님만 아시고 내 마음 만지사 위로하신 하나님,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리. 아무도 모르는 내 마음 하나님만 아시고 내 마음 만지사 위로하신 하나님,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중에 한 주간 지켜주시고 복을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한 주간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죄를 지었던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오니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정결한 마음과 심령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러 가지 형편 가운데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우리 친구들 기억하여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예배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로 인해서 집에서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모일 날을 기다리면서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은혜 주셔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복을 다하여 주시고 또 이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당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사오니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린이 주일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 친구들 모두가 크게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복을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하고 말씀을 듣는 중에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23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성경책을 직접 찾아보겠습니다. 엄마와 아빠와 함께 자신의 성경을 찾고 읽기를 바랄게요. 마태복음 19장 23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3절에서 10절까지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섬김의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윤재명 목사입니다. 우리 코로나19로 인해서 가정에서 예배드리지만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릴 것을 기대해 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또 어린이 주일인데 여러분들은 교회의 희망이고 교회의 다음 세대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해요. 우리 친구들 신앙생활을 위해서 목사님이 자주자주 매주 아니면 여러 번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것을 먼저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데, 첫 번째는 주일 성수를 우리 친구들이 잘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첫 번째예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은 가정에서 예배드리지만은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그리고 함께 교제 나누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찬양을 배우고 기도하는 시간, 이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임을 알고, 우리 친구들 이제 코로나19가 마치고 나면 항상 예배 중심으로 하나님께 나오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어떤 마음이어야 되냐면 예배에 빠지게 되면은, 예배에 나가지 않으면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죽을 것 같이 그런 마음으로 주일 성수를 최선을 다해서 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두 번째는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가까이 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우리 교회에서 성경 읽기표도 나눠주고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엄마 아빠 함께 여러분들이 성경을 배울 수 있도록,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지도도 하고 열심히 또 가르치기도 해요. 우리 친구들 때로는 억지로 하는 걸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그 성경 읽는 것이 여러분들 지키는 것을 기억하면서 열심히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기도예요. 우리 친구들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보통 저는 다섯 번의 기도를 하라 그럽니다. 일어나서 기도하고, 아침에 기도하고, 점심에 기도하고, 저녁에 기도하고, 자기 전에 기도해라. 일어나서 기도하고, 아침에 기도하고, 점심에 기도하고, 저녁에 기도하고, 자기 전에 기도하라고 우리 친구들에게 자주 얘기를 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친구들이 그만큼 하나님과 교제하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잘 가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로 우리 친구들이 자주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헌금 생활을 최선을 다해 하라는 거예요. 이 헌금은 우리 교회에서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자신의 소유를 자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헌금이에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챙겨준 주일 헌금, 11조, 여러 가지 감사헌금, 절기헌금, 이 모든 것을 우리 친구들이 최선을 다해서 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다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도 구원받지만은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것이에요. 우리 초등부 친구 여러분, 오늘은 그럼 이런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 제자들은 어떤 사람인가 한번 이야기를 하고자 해요. 오늘 부자 청년이 또 나오고 또 제자들도 나오는데, 예수님의 제자는 그러면은 어떤 모습이어야 되고 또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인지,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할 일이 무엇이고 또 그 사람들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는 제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먼저는 우리 친구들이 잘 알듯이 12 제자들이 있었어요. 이 12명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고 늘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했던 사람들이에요. 얼마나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과 여러 가지 것들을 잘 알았겠어요. 12명은 다른 어떤 사람보다 예수님과 가까이 지내면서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이에요. 12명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또한 예수님께서는 70인의 전도인을 세우셔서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또 하셨어요. 이 70인의 전도인은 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또 치유 사역을 하고 여러 가지 주의 일들을 감당했던 사람이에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그때에 이것을 본 사람의 숫자를 얘기하는데 500명 정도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500명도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도 예수님을 알았고 예수님을 보았고 또한 직접 눈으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것들을 보았던 사람들이에요.
또한 예수님께서 성령이 얼마 가지 않아서 성령 하나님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고 성령이 임하실 것을 기다리고 기도하라 했는데 마가의 다락방에서 120여 명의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를 드렸어요. 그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불의 혀같이 갈라진 것 같이 임하셔서 각 사람들이 다른 나라의 말로, 곧 방언이라 그러는데 다른 나라의 말로 말하기 시작하고 이때에 베드로가 설교할 때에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는가 하면 제자가 아닌 사람들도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었던 부자 청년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선생님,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찌하여 선한 일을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켜라. 예수님, 그러면은 어떤 계명을 지키면 됩니까? 이렇게 청년이 묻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청년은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제가요 이 모든 것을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습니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할까요? 라고 예수님께 다시 물어보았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청년에게 대답했어요. 내가 온전하고 싶을 건데 가서 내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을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이 청년은 심히 근심하기 시작했어요. 이유는 재물을 많이 가지고 있던 부자 청년이었기 때문이에요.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다가 돌아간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청년이 간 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다시 반복하고 강조해서 말하면 낙타가 조그마한 바늘구멍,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친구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림에는 바늘이 크지만은 사실 바늘귀는 아주 작아요. 이 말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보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더 어렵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잘 사는 사람들은 다 천국에 못 간다는 말일까요? 이러한 질문을 제자들이 했어요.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놀라서, 몹시 놀라서 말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한 것이에요. 맞아요. 가난하지 않는 사람, 조금 산다는 사람들도 많은데 예수님의 말씀대로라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맞아요. 구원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얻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목사님을 따라서 한번 읽어볼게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맞아요. 구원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얻는 것이에요. 우리들도 진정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가난한 자도 부유한 자도 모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예수님, 우리를 보세요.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얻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고 하셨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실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보셨음을 기억해야 해요. 제자들이 어떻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셨듯이 제자들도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릴 뿐만 아니라 순교하면서까지 사랑한 것이에요. 초등부 친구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어린이가 되길 소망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참 제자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모두가 되기를 바래요.
우리 섬김의교회 초등부 친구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부자 청년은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실 때에 그 부르심에 응답하지 못했어요. 이유는 이 부자 청년은 자신의 재물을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세요. 이 제자들은 모든 것, 다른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제일 중요했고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었고 예수님의 제자로 주님의 일을 감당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제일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다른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사람임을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은혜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어리석은 이 부자 청년과 같이 재물과 예수님 중에 재물을 선택하는 친구들 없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모든 것보다 제일 중요한 분인 줄 알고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 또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은혜의 사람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 또 한 주간 지켜주시길 소망합니다. 또 어린이 주일 다음 세대인 우리 친구들이 믿음으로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사랑하여 주셔서 어려서부터 말씀으로 잘 양육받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사람으로 쓰임받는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한 주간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또한 만날 수 있도록 복 주시길 소망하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따라서 한 주간 하나님을 잘 섬기고 승리하는 모두가 되길 바라요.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제자된 어린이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예수님을 사랑해서 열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해요. 우리 친구들 또 다음에 꼭 만나길 소망하면서 또 한 주간도 영육간에 강건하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날까지 안녕.
예수님의 사랑 전할래요. 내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 나누고 싶어요.